어떻게 리베리베에 지원하게 되셨어요?
음, 우선 제가 평상시에 옷을 좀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어, 빅사이즈 모델 쪽으로 좀 알아볼까 싶어서 검색을 해봤더니 그 리베리베에서 빅사이즈 모델을 구하는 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도전을 좀 해볼까라고 고민은 해봤는데 우선 고민이 드니까 우선 사이트부터 들어가 보자 하고 사이트를 들어갔는데 거기에 지금 모델로 계신 핫다님이 그 사진 촬영하신 게 있더라고요. 근데 핫다님이 너무나 밝은 표정으로 행복하게 사진을 찍은 모습을 보고 저도 저렇게 행복하게 밝게 한번 사진을 찍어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
그러면은 평소에 몇 사이즈를 입으세요?
제가 옷을 사려고 할 때 우선 제일 큰 사이즈로 구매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백이십 사이즈로 알고 있어요.
음, 그러면은 저희 이제 리베리베에서 몇 사이즈를 입으면 좋을까요?
어, 제일 큰 사이즈들마다 입었으니까 리베리베에서도 아마 팔 엑스를 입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.
음, 근데 백이십 사이즈처럼 보이시지는 않는데?
어, 근데 제가 그래도 저는 뭐 중간에 갑자기 뚱뚱해진 것보다는 엄청 어렸을 때부터 뚱뚱함을 좀 유지했다라고 해야 되나? 그렇게 어, 그러니까 제가 뭐 중간에 날씬했는데 뚱뚱해진 게 아니라,
백이십 사이즈처럼 안 보이시는데?
어, 그러니까 제가
안 것 같아요.
그 통통해서 그 통통을 유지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사이트들마다 맞는 옷이 없어서 큰 사이즈만 찾아서 입다 보니까 백이십 사이즈가 저한테 맞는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백이십 사이즈로 입고 있어요.
그러면은 우리 팔 엑스 라지를 한번 입으러 가볼까요? 네, 가봅시다.
네, 좋아요. 근데 이거 팔 엑스가 아닌 것 같은데? 어? 팔 엑스가 이렇게 큰 건가요? 아니면 더 큰 사이즈가 있을까요? <laughs> 저한테 너무 큰 것 같은데.
어, 그게 팔, 팔 엑스 라지가 맞는데, 어, 육 엑스 라지를 입어봐야 될 것 같거든요? 한번 뒤 한번 돌아봐 주시겠어요? 오, 맞.
엄청 크구나.
거의 한 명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다시 앞으로 오실래요? <laughs>
처음 느껴보는 느낌인가요?
이렇게 제일 큰 사이즈를 입었는데 정말 좀 약간 색다른 것 같아요.
음.
평상시에 이렇게까지 큰 사이즈는 사오지를 못해가지고.
한번 허리 이렇게 빼보시면은 와, 진짜 크구나.
그러면은 이거 지금 팔 엑스 라지는 안 될 것 같고 우리 한번 육 엑스 라지로 입어볼까요?
음.
네.
자, 육 엑스 라지.
어, 이 옷도 좀 살짝 큰 거 아닌가요?
맞는 사이즈인가?
<laughs> 어, 지금 근데 이분 웃고 계시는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이것도 한번 잡아봐 주시겠어요? 옆에? 어, 육엑스 라지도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
어쩌죠?
사라도 맞아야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<laughs> 일단 뒤에 한번 돌아봐 주시고.
어깨가 약간 제 어깨에는 이 어깨가 맞지 않나 싶기도 하고.
음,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사엑스 라지를 입어보고 <clears throat> 입어볼게요.
네.
네. 어, 이번엔 좀 핏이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좀 제 사이즈를 찾은 것 같아요.
오, 어, 이 사이즈가 맞으신 것 같아요.
모델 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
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음.
그럼 저는 이제 사 사이즈 입는 건가요?
일단 결과는 저희가 <laughs> 상의 후 말씀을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고생 많으셨어요. 어, 저기, <laughs> 저기, 옷은 벗고 가셔야죠.
저기요! 옷은 벗고 가셔야죠! 다시. 백이십 사이즈처럼 안 보이시는데?
어, 그러니까 제가
안 될 것 같아요.
그,
안 될 것 같아요.
아니, 아니, 해, 해. 해.
아, 네. 어, 지금이요.
이러다 안 웃겨.
어, 지금.
이러다 안 웃겨. 빨리, 빨리. 응.
그냥 지금 바로. 바로.
그러니까 제가 뭐, 네. 전 이제 가도 될까요?
아, 네네. 어, 잠시만요.
네?
저기, 옷은 벗어놓고 가셔야죠.
뭐야? <laughs> 잠깐만.